안녕하세요. 일곱 번째 시작입니다. 지난 시간에 계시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계시록 성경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이죠. 이 계시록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우리들이 계시록에 담고 있는 내용을 이해를 해야 이십일 세기 우리 믿음을 제대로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교회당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목회를 하시는 분들, 이분들을 대개 보면 기본적인 기초 지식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참 굉장히 위험한 건데 기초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계시의 말씀이 임해도 그것을 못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든다면 종교와 교회는 어떻게 다르냐? 성경과 유전은 어떻게 다른 것인가? 어? 하나님의 계시는 어떻게 우리에게 임한 것인가? 이런 내용들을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 이 계시록을 공부하는 것도 이것도 기초 지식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자, 오늘은 계시록, 요한계시록은 무슨 책인가? 여기에 대해서 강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일 첫 번째, 계시록의 특징입니다. 계시록은 어떻게 써졌냐? 이 계시록을 갖다 묵시록이라고도 해요. 묵시란 말이 뭐죠? 말은 안 하지만 의미적으로, 내용적으로는 이미 말한다. 이걸 묵시라 그래요. 요번에 이재용 씨 재판하는 걸 보니까 재판부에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재용 씨와 박근혜 씨가 뇌물을 주고받았지만은 그것은 말은 안 했지만 묵시적인 뇌물을 주고받았다. 이거 거기서 묵시란 말을 썼어요. 감춰진 거야. 말은 안 하지만은 내용적으로는 이미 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 그런 뜻이죠. 요한계시록이 바로 그런 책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에요. 계시록은 상징적으로 기록되기도 하고 은유적으로 기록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이 계시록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예언적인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계시록을 읽으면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흥미를 못 느껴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알 수 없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어렵게 하나님께서는 이 계시록을 그렇게 쓰게 하셨을까? 왜 이렇게 정말로 쉽게 알지 못하게 하셨을까? 그래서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감추어진 비밀이라 그래요. 감추어진. 왜? 다 누구든지 읽고 쉽게 이해할 수 있다면 지옥 갈 사람들이 먼저 와서 천당을 차지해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거짓 선지자들이 먼저 이거 다 알면은 그걸로 더, 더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가지고 혼란하게 만들어버릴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걸 다 아셨기 때문에 이 계시록을 감추어진 비밀 문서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거는 누구만 알 수 있는 거냐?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 조명을 받은 사람만 안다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계시는 모계시와 자계시라는 것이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지금 모계시에 속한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해하고 깨닫는 것은 자계시라고 하는 그 조명을 통해서 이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자계시 조명을 받은 사람만 이해하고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성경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계시를 받는 자 아니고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듣지 못한 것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이라. 내 사람은 내 말을 듣느니라. 이런 말씀을 많이 했어요. 이 복음서에서. 누구든지 다 쉽게 다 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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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보고 알고 깨닫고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계시록이라는 것은. 그래서 이 계시록은 조명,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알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묵시문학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계시록은 성경의 끝에 왜 편집이 되어 있을까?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왜 맨 끝에 이게 계시록이 기록이 거기다 편집을 해놨냔 말이에요. 물론 이 성경은 주후 사백 년에 와서 편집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 편집을 할 때 왜 계시록이 맨 끝에 있느냐 그거예요. 이 계시록은요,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된 모든 성경이 이 계시록에 와서 비로소 완성이 됩니다. 복음서나 서신들을 통해 서신들이 쭉 기록된 것이 계시록에 와서 비로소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시록은 맨 마지막 결론의 책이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어떤 점에서 보면 우리들이 계시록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 왜? 여기에 구원이 바로 결론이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관심을 많이 가져야 하고 우리들이 깊이 기도하면서 여기에 담고 있는 뜻을 알아내야 됩니다. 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왜 이 계시록에 있는가? 계시록에서 사탄의 정체가 다 드러납니다. 사탄 혹은 뭐 짐승, 거짓 선지자, 이게, 이게 전부 사탄의 패밀리라고 할 수 있는 이 세력이 이 계시록에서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뭐라고 그래요? 사탄은 마귀, 옛뱀, 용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짐승 가운데는 뭐예요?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온 자, 또 혹은 땅에서 올라온 자, 이들이 다 사탄으로부터 권능을 받은 자들이에요. 이게 누굴까? 이거 여러분 내용을 여기서 말할 수는 없어요. 왜? 이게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 이 다음에 시간이 되면 따로 이런 모임을 갖고 이 말씀은 나눴으면 합니다. 하여튼 이 내용은 그리 되어 있다는 거예요. 짐승에 올라온 것은 뭐며 땅에서 올라온 것은 뭔가? 이것을 짐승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 짐승에게 사탄의 모든 권세를 이 짐승에게 다 부여해 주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한 권능을 가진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거짓 선지자들인 거예요. 거짓 선지자는 이 짐승으로부터 그 권한을 또 다 부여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권능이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에게는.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계시록 이십 장 마지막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은 사람들을 그 권능을 갖고 미혹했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얼마나 얼마나 기가 막힌 거예요. 사실은 솔직하게 지금, 예? 수만 명, 수십만 명 신자를 모았다. 이거 권능이 없이 될 것 같습니까? 그런데 내용을 들여다보면은요, 많은 거짓말을 진리처럼 성, 성도들을 속이고 있어요. 이거, 이거, 이게 성도들은 너무 순진해가지고 그냥 그 말을 듣고 아멘, 아멘 하는 거지만, 이게 우리 같은 사람들 눈에는 너무너무 드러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존 교회들을 잘 못 나갑니다. 왜냐? 설교라는 것을 듣다 보면 속에서 막 열불이 올라오니까. 저게 아닌데 저런 거짓말을 가지고 신자들을 속이고 있으니까. 무서운 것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을 얘기하면서 저 뭐예요? 음, 계시록 십삼 장에 가보면은 거기엔 뭐라고 나, 나오죠? 거짓 선지자들의 수는 육, 육백육십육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사람의 수라 그랬는데 이게 뭐예요? 육이라고 하는 것은 칠보다 하나가 모자란 수예요. 칠은 완전 수라 해서 하나님의 수라 그러잖아요. 하나님보다 하나가 모자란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기가, 기가 막히게 어? 별짓을 다 해도 사탄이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가 모자라니까. 짐승이, 그 다음에 짐승도 또 육이에요. 그러니까 짐승이 온갖 날뛰고 다 별짓을 다 해도, 거짓 선지자가 온갖 그 권능을 행하고 기적을 베풀면서 별짓을 다 해도 진리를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사탄이 육이고 짐승이 육이고 거짓 선지자가 육이다. 이것이 사람의 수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육육육은 바로 사탄, 짐승, 거짓 선지자를 통틀어서 한 말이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 다음 계시록이 담고 있는 내용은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계시록 성경 전체가 담고 있는 것은 뭘까? 이것도 뭐, 뭐 별별 거 다 있는데 어떻게 이 짧은 시간에 다 하겠어요. 요약해서 요약해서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첫째, 이 계시록에 딱 들어오면서 뭐가 들어요? 하나님의 인침이라는 것이 들어와요. 나타나요. 그리고 인침이 있는 상대적으로 짐승의 표라는 것이 등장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침을 받느냐, 짐승의 표를 받느냐. 앞 시간에도 말은 드렸죠. 말씀드렸죠. 짐승의 표는 뭐라 그랬어요? 돈이라 그랬잖아요. 돈이냐? 하나님의 인침이냐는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탄이 예수님을 와서 유혹할 때 뭐라 그랬어요? 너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 그래요. 이게 이게 정말 사탄이 하는 짓이에요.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어? 하나님은 뭐 뭘로 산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그랬어요. 말씀이냐 돈이냐? 말씀을 따를 것이냐 돈을 따를 것이냐? 그런데 지금은요, 자본주의 시대가 돼가지고 돈이 우상이 되어버리고 돈이 하나님이 되어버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돈을 따라가지 하나님 말씀을 안 따라요. 안 따라. 죽어도 안 따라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 계시록에는 뭘 담고 있는 줄 아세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있어요. 십구 장에 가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는 게 뭐예요? 예? 계시록 해석해 놓은 분들 보니까 가관이더라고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야기는 지금 앞에 전쟁을 놓고 군사를 모집하는 거예요. 하늘의 군사들을 모집하는 장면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야기예요. 예? 전쟁을 해야 되는데, 거짓 세력과 전쟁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바로 그 군사될 자들을 모집하는 거예요. 거기 기록에 보면 뭐라고 그러는지요? 아내 된 자를 상대해서 하는 거야. 아내는 이미 다 되어버려요. 여기서 혼인잔치에서 여기서 아내가 되는 게 아니고 이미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우리는 다 하나님의 신부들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신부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신부된 자들을 놓고 너 지금 전쟁을 해야 되는데 너 하늘의 군복, 군, 군복을 입고 전쟁터에 나가겠느냐? 바로 그 장면이에요, 이게. 그래서 그 지금 신부된 자들을 상대해서 군사들을 모집하는 장면입니다. 왜? 다음에 이게 전쟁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 전쟁은 무슨 전쟁인 줄 아세요? 이십 장에 가보면 그리스도의 왕국의 건설이 돼야 돼요. 왕국 건설이 되는데 왕국 건설을 놓고 전쟁이 벌어진 거예요. 이 많은 세력들은 그리스도의 왕국 건설, 나라가 이루어져야 된다 하니까 막 입에다 거풀 머금고 반대를 하잖아요. 예? 오히려 까꿀로 저 사탄의 세력이다, 무슨 악마의 앞잡이다, 이런 소리 해가면서 나라가 와야 된다. 교회 개혁을 말하고 그 개혁의 대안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와야 된다. 이것이 성경이 증거한 것인데 이걸로 하니까 그렇게 기를 쓰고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장에 가서 왕국 건설을 놓고 전쟁에 붙은 거예요. 이 반대하는 세력과 하늘의 군사들과. 자, 하늘의 군사들과 반대 세력이 누구요? 불신자들? 아니면 불교신자? 무슬림들? 아니잖아요. 믿는 자들이 믿는 자들을.
믿는 자들을 놓고 지금 전쟁이 벌어진 거예요. 왜 그래요? 이 성경에 보면 입에서 나온 검으로 싸우더라 그랬어요. 입에서 나온 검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 말씀으로 싸우는 자들인 거예요. 예? 말씀은 그러면 한대 군사만 말씀으로 가지고 있어요? 상대편도 입에서 나온 검으로 싸우기 때문에 입에서 나온 검으로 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믿는 세력인데 거짓 믿는 세력들과 하늘의 군사들, 즉 말하자면 이십 장에 가서 그리스도의 왕국 건설을 놓고 이 전투가 벌어진 것입니다. 이 싸움, 이것은 이미 예수님이 이, 이미 이런 일을 다 겪었잖아요. 자, 유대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당시에 사백 년 전통을 가진 유대교입니다. 거기에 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무슨 뭐 바리새인들이라든가 오만 세력들과 함께 전쟁에 붙은 게 누구예요? 예수님의 갈릴리 몇 사람 그 어부들 열두 명, 그 중에서도 하나는 배신자가 나왔지만은 예수의 세력은 그 작은 세력이잖아요. 그런데 전통적으로 그 큰 세력과 싸우다 보니까 예수님의 군사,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돼서 피 터지게 그냥 싸우다가 다 순교도 당하고 다 했잖아요. 근데 결론은 누가 이겼어요? 예수의 제자들이 이겼습니까? 유대교가 이긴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싸운 전쟁이에요. 중세 때는 어떻게 돼요? 개혁자들과 전통적으로 내려온 중세 교회와 싸움이 붙었는데 개혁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얼마나 핍박을 받았어요? 개혁전 개혁자라고 하는 것이 누구예요? 어? 사보롤라라든가 호한 요한, 요한 후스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화형을 당했어요. 종교 재판을 받고. 이걸 개혁전 개혁자라 그래요. 그 사람들이 많은 피를 흘리고 순교를 당하고 그 위에서 루터, 켈빈 이 사람들이 결국 종교 개혁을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개신교가 생겨진 거 아니냔 말이에요. 전쟁은 언제든지 그렇습니다. 지금 이십 장에 가서 왕국 건설이 안 되면 안 돼요. 왜? 이대로는 지금 이 교회당 교회 이대로는 결코 구원이 없어요. 새하늘과 새 땅을 못 들어가요. 왜 그래요? 누구를 새하늘과 새 땅으로 보내겠어요, 여러분? 장로교인이니까? 성결교인이니까? 감리교인이니까? 누구를 보내요? 저 이단자들이니까? 보낼 수가 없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삼만 칠천 종파가 이미 이천삼 년도 미국 종교센터에서 발표한 것이 이만 삼천 종파가 넘었다고요. 이 많은 종파 중에서 누구를 새하늘과 새 땅으로 보내고 누구는 저 지옥불에 던져요. 그래서 왕국이 여기서 있는 것입니다. 너 왕국이 땅에 있을 때 왕국 백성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것이 바로 이, 이 인침을 받는 거라니까요. 인침이라는 거 지난번도 설명드렸죠. 예? 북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오면 대한민국에서 주민등록증을 받아야 하고 미국에서 와서 살려면 미국 시민권을 받아야 한 것처럼 새하늘과 새 땅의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이 땅에 있을 때 그리스도의 왕국의 왕국으로부터 인침을 받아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인침은 신분의 표시라는 거예요. 세례받은 것 가지고 못 간다고요. 할례받은 것 가지고 신약 백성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세례받은 것으로 저 새하늘과 새 땅은 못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건설돼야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장에 와서는 뭐예요?
주 재림이 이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에 왕국 건설이 되고 주의 백성들이 여기 형성이 되고 나서 그리고 주님이 재림을 하십니다. 이 재림하셔서 첫 번째 하신 일이 뭐였어요? 저 사탄도 또 혹은 이 짐승들도 거짓 선지자들도 저 유황불분도 못에 다 던져버리고, 그리고 이 땅에서는 백보좌 심판, 그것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창세기에서부터 이 지구촌을 거쳐가는 모든 사람들을 다 부활시켜가지고, 예? 이 지구를 거쳐간 모든 사람들을 그들을 놓고 심판을 해서 기록된 대로 다 심판을 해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갈 자와 저 지옥으로 들어갈 자를 이때 구별을 하는 것이잖아요. 그것이 요한계시록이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장 일 절서부터 들어가면 뭐예요? 새하늘과 새 땅 이야기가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당 교회 절대로 이대로는 구원을 못 받습니다. 세례로는 이 백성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침을 받아야 돼요. 그것이 요한계시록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내가 지어내서 한 말 아닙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예? 아까 할례 받은 사람들이 신약 백성이 될 수 없었던 것처럼 세례 받은 사람이 새하늘과 새 땅의 백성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좀 길어졌네요. 예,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